봄맞이 대청소를 한번 가보도록 하죠. 계속. 이게 날씨가 어두운 것도 난이도에 포함이 돼요. 몹들이 잘 안 보이니까. 뭐 이렇게 넓어 이거. 감염자 60 잡으래네. 그냥 잡는 거구나. 헌팅캐구나. 그러고 보니까 패치 전에 있던 켄즈라는 NPC를 다시 찾으려고 해봤는데 못 찾았어요, 아직까지. 켄지가 이제 이런 헌팅캐를 많이 줬었는데, 이 깃털은 화살 만드는 재료죠. 화살하고 볼트. 원래 일반적인 화살이 데미지가 30인데 깃털이나 부싯돌로 만드는 화살은 35예요, 데미지가. 넘어지는 것보다 이렇게 약간 비틀 하는 게 일이 빨리 끝나. 넘어지면 애가 일어날 때까지 기다려야 돼. 일어나지마, 일어나지마. 느린 애들은 참 처리, 어우, 저거 뭐야. <laughs> 야, 엄청 많네. 총알은 충분한가? 일어날 때까지 기다려야 돼, 이렇게. 어휴. 아직 300발 남았다.
달리는 놈이 많이 없네. 그리고 이게 미션이 너무 쉽다 그러면은 미션 처음에 시작할 때 레벨을 확 올려갖고 시작하면 됩니다. 자기보다 엄청 센 놈들이 막 나와요. 싸대고 한 방에 한 피 80% 정도 나갈 것 같은데. 렙 차에 따른 데미지 가감도 있나 모르겠어요. 한번 렙 확 올려서 한번 해봐야지, 만만하면. 조금 자신감이 붙으면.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5렙까지는 되는 것 같아요. 통신탑 만들어갖고 그거 키면은 좀비가 몰려온다 그랬었는데 아직 통신탑에 관한 미션 같은 건 없네요. 원래 10레벨에서 통신탑 키는 미션이 있었는데 바뀌었어요. 패치가 되면서. 6마리? 근데 이런 모양의 집에서 뭐가 있는 거, 아이템 있는 거를 못 봤어. 항상 이 반대편에 있어요, 아이템.
빠른 공속의 전투검. 이게 특전 무기인데 성능은 그렇게 높지 않은데 참 편의성이 좋아요. 빨라갖고. 아, 비켜라. 비켜라. 아이, 안 닫아 왜. 37. 물통을 그냥 먹으면 이제 목마름이 50이 차죠. 그리고 빈병이 나옵니다. 그 빈병으로 블랙베리 2개와 합치면 블랙베리 주스가 나옵니다. 일어나. 타이어. 타이어. 다 잡았다. 이 집만 조금 뒤지고 복귀를 하면 되겠네요. 알루미늄 판. 이게 주조실을 만들었더니 내가 철을 가공을 할 수가 있어요. 금속을. 알루미늄 판을 녹여서 알루미늄 괴로 만들 수 있고, 뭐 알루미늄 관으로 만들 수 있고. 알루미늄 관이 탄피거든요. 100발 만들 때 알루미늄 관 하나 두 개 정도 들어가는데, 그거를 원래 주스로 다녀야 되는데 주조실에서 내가 주조를 할 수가 있어요. 총알 만들기가 상당히 쉬워졌습니다.